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로마 사는 한국 남자 레만입니다. 제 채널을 쭉 봐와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탈리아 로마에 살고 있는 한국인입니다. 어느덧 벌써 십이 년째가 됐는데요. 그러다 보니 제가 건너 건너 이탈리아에서 거주하고 계시는 한국 분들을 알고 있는 편입니다. 뭐 제 또래 친구들도 있고 유학 오신 형 누나들, 주로 이제 유학은 성악을 가장 많이 오시고 그 다음 뭐 피아노, 음악 관련된 거 많이 오시고 요리, 패션, 건축 뭐 다양하게 유학 오시는 형 누나들도 제가 알고 있고, 또 가이드 하면서 만난 뭐 선배님들, <laughs> 가이드 선배님들, 정말 친한 분들은 피는 안 섞였지만 삼촌, 이모 하면서 굉장히 친근하게 지내는데, 이런 다양한 이탈리아에서 살고 있는 한국 분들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요즘 <laughs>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이 있는데, 최근 제가 아시는 분들 중에서도 한국으로 이동하신 분들이 계세요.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최근 이곳에서 한국으로 이동하신 분들이 계신데, 그 중에 제가 아시는 분들이 꽤 계셔가지고 정말 제가 좀 설명하기가 어려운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는데, 먼저 한국 가신 이유가 뭐 각자 다양할 거예요. 제 주변에 제가 아시는 분들은 유학하다가 이제 부모님이 불러가지고 가신 분도 계시고, 또 스냅 촬영이나 여행 가이드로 여기서 일하시다가 잠시 가신 분도 계시고, 무엇보다도 좀 지치고 힘들어서 가신 분들이 가장 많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각자의 이유를 가지고 무사히 도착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여기까지는 좋아요. 여기까지는 참 좋은데 며칠 안 돼서 막 들려오는 이야기가 굉장히 <laughs> 어려운 내용입니다. 지금은 이제 숙소에 도착해가지고 지내고 계실 텐데, 이제 이 숙소에서 며칠 동안 자신들만의 시간을 갖고 이제 지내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렇게 지내고 계신데 이제 몇몇 분들이 지친 이곳에서 오랜만에 고국을 가니 좀 안심되는 그런 마음으로 족발, 짜장면 같은 한국 음식이 먹고 싶다고 애교 섞인 목소리가 가장 많이 들린다거나, 쪽지를 남기고 <laughs> 간식 심부름을 부탁한다거나, 정말 이 밖에 다양한 이야기들이 들리는데, 하, 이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오랜만에 진짜 한국에 도착을 해서 반가운 마음에 이것도 물어보고 저것도 물어보고, 일단은 한국말이 통하고 그러니까 막 뭔가 이렇게 반가운 모습을 표출하는 건데, 이런 반가운 마음이 편안한 마음으로 바뀌면서 뭐 짜장면 먹고 싶다, 족발 먹고 싶다 <laughs> 이런 이야기까지 들리고, 또 쪽지를 남기고 심부름을 <laughs> 부탁한다거나, 아무튼 이런 편안한 마음이 지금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좀 지나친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, 왜냐면 이제 한국에 계신 분들은 정말 나라를 위해서 일해주시는 분들이고 지금쯤 굉장히 지친 몸이실 텐데, 음식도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잘 제공되고 숙소도 굉장히 좋다고 들었어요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뒤로 하고 간식거리를 추가적으로 쪽지를 남겨서 심부름 시킨다거나 짜장면이나 족발이 먹고 싶다고 애교 섞인 목소리를 한다거나, 이게 원래 같았으면은 그냥 아 그럼요 그런 것도 되죠 할 수 있을 텐데 이제 전반적으로 지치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게 또 이제 이야기가 굉장히 커져서 들리고, 한마디로 양쪽 다 굉장히 좀 입장이 있는지라 어려운 부분이고, 이거를 지켜보는 저도 분명히 제가 아는 분들도 계실 텐데 참 이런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도 이런 반응을 보이실 줄은 몰랐고, 분명 다수가 이러는 거는 아닐 텐데 그래도 이런 이야기가 들리는 것에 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서로 더욱 협조하고 존중해주고 서로 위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제가 요 며칠간 <laughs> 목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라이브를 계속 못하고 있는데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정말 많아요. 근데 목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라이브까지는 좀 어렵고, 목이 좀 나아지면은 이 이야기는 한 번 더 구독자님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이곳 이야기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